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의 기계공학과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들어야 기계공학과 가는데 도움이 될까 좀 막막하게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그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기계공학이라는 게 정확히 뭘 배우는지, 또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뭘 준비하면 좋을지 오늘 그 핵심만 딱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진로 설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자료 바로 보죠. 기계공학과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일상생활이나 뭐 산업 현장, 여기에 필요한 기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인력을 키우는 곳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이야, 근데 보니까 소형 가전부터 로봇, 스마트 공장 설비, 심지어 항공기 설계까지. 와, 정말 안 다루는 분야가 없네요.
그렇죠. 범위가 굉장히 넓죠. 그래서 이 자료에서도 이런 다양한 분야에 일단 흥미가 있어야 하고 특히 중요한 게 수학하고 물리학 이런 기초과학에 좀 강점이 있는 학생들.
아, 역시 수학 물리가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기계가 그냥 돌아가는 걸 보는 걸 넘어서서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이지? 그 원리를 좀 파고드는 분석력. 그리고 3D 설계 같은 거, 입체적으로 생각하는 공간 지각력 이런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공간 지각력이요?
네. 도면을 보고 머릿속으로 3D 모델을 그린다거나 하는 능력이죠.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팀워크 능력, 그리고 새로운 기술은 계속 나오니까 이걸 배우려는 적극적인 자세, 이것도 꼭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단순히 기계를 좋아하는 걸 넘어서 정말 여러 가지 역량이 필요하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입니다. 이 자료의 핵심이죠. 기계공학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 여기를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하죠.
고등학교에서 뭘 선택하면 좋을지 아주 구체적인 예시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선 일반 선택 과목부터 볼까요?
네, 일반 선택을 보면 역시 수학이 중요하게 나오죠. 대수, 미적분 1, 확률과 통계, 그리고 과학에서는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아, 그리고 정보나 기술가정 과목도 있네요.
여기서도 역시 수학, 물리학이 눈에 띄네요.
그렇죠. 이게 뭐랄까, 기계공학의 거의 언어라고 보시면 돼요. 기초 중에 기초죠.
기계공학의 언어다. 흥미로운 표현인데요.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왜 언어라고까지 하시는지.
아, 예를 들면 대학에 가면 이제 고체역학, 열역학, 유체역학 이런 걸 배우거든요. 이게 다 기계공학의 핵심인데.
네네, 들어봤어요. 역학 시리즈들.
그렇죠. 그 역학들을 이해하려면 미적분 개념 없이는 아예 접근이 안 돼요. 그리고 물리학적인 사고, 특히 역학 부분, 이게 바탕이 되어야 그 원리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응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글을 읽으려면 글자를 알아야 하듯이 기계공학을 하려면 수학이랑 물리가 필수인 거죠.
아하, 그렇게 연결되는 거군요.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 읽는 법을 배우는 것 같다는 비유도 와닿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진로 선택 과목은 어떤가요? 여기는 좀 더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진로 선택은 조금 더 심화된 내용들이죠. 기하, 미적분 2 같이 수학도 더 깊어지고 과학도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이런 식으로 더 전문적인 과목들이 제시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인공지능 기초, 데이터 과학, 로봇과 공학 세계 이런 과목들도 있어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기계공학인데 왜 이런 과목들이?
아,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즘 기계공학 트렌드를 보여주는 거죠. 예전에는 기계만 잘 만들면 됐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인공지능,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들이 다 기계랑 융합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통적인 기계공학 지식, 그러니까 미적분이나 심화 물리학 같은 탄탄한 기초 위에다가 이런 최신 기술 트렌드를 이해하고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자료가 그걸 딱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기계공학도 단순히 쇠 깎고 조립하는 걸 넘어서 소프트웨어나 데이터, 인공지능이랑 같이 가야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여기 융합 선택 과목으로 창의공학 설계나 소프트웨어와 생활 같은 과목이 있는 것도 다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미래 기계공학 인재는 이런 융합 역량이 필수라는 거죠.
그렇군요. 전통적인 역량도 중요하지만 미래 기술에 대한 준비도 함께 해야 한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네요. 졸업 후 진로를 봐도 기계 설계, 자동차, 에너지 이런 전통적인 분야 외에도 로봇, 자동화, 의류, 항공우주 정말 다양하게 열려 있네요.
네, 맞아요. 고등학교 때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가 나중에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좋은 예시입니다.
오늘 저희가 2022 개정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 자료를 가지고 기계공학과 관련된 고등학교 선택 과목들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일반 선택부터 진로, 융합 선택까지. 여러분이 앞으로 과목을 선택하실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지 좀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자료가 분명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거예요. 하지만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자료는 어디까지나 안내서라는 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여러분 자신이에요.
아, 그렇죠.
이 추천 과목 리스트를 보면서 아, 이 과목이 왜 필요하다고 하는 걸까? 그 이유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흥미와 적성입니다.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그걸 먼저 파악하고 과목을 선택해야 나중에 후회 없이 더 즐겁게 공부할 수 있거든요.
이 2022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 자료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여러분에게 맞는 최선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여기 추천된 과목들 말고 혹시 여러분이 가진 다른 분야의 관심사나 재능이 있나요? 예를 들면 뭐 예술적인 감각이라든지 아니면 인문학적인 통찰력 같은 거요.
오, 흥미로운데요?
네, 그런 여러분만의 독특한 강점을 이 기계공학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창의적으로 연결해 볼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쩌면 그게 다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여러분만의 강력한 경쟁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